안녕하세요. 중앙루터교회 최주훈 목사입니다. 우리가 항상 수요일 저녁에는 같이 마틴 루터의 소교리 문답으로 함께 공부를 하고 있는 소교리 문답 산책 시간입니다. 지난주까지 저희가 루터의 십계명에 대한 그 설명들을 같이 공부를 했는데 오늘부터는 사도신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십계명처럼 오랫동안 우리가 장기간 공부를 할 건 아니고요. 한 딱 두 주 내지는 세 번에 걸쳐서 이 사도신조는 좀 요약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십계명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 십계명의 결론이 아주 특이했었죠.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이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피치 못할 하나님의 계명이라고는 이야기를 했지만 루터의 결론에는 쭉 이야기하다 맨 마지막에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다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그 결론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일까요? 이제 루터는 그 다음에 있는 사도신조와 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가지고 우리에게는 힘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셨는지 그 사도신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구체적으로 주님이 실제로 우리에게 어떻게 도우는지, 그러니까 사도신조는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이 주기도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도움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 끌어나갑니다. 오늘은 사도신조 첫 번째 시간인데요. 특별히 이거부터 좀 우리가 해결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교회에서는 모두 다 이제 사도신경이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적에 사도신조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경자와 조의 차이를 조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한국 루터교에서는 뭐 똑같은 그, 아, 똑같은 외국어이지만 외국에서 이렇게 번역이 될 적에 한국 루터교에서는 사도신경이 아니라 사도신조라고 그렇게 번역을 해서 그렇게 통상 쓰고 있습니다. 이 경자라고 하는 한자는 이 날실, 뭐 세로, 도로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오는 길이라고 하는 뜻이 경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경이라고 하는 단어가 종종 쓰이는 곳이 어, 보통 종교에서 쓰일 적에는 이 경자는 어, 그 종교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표준적인 서적들, 그러니까 가장 뭐라고 할까요? 가장 귀하고 가장 표준적인 경전에 쓰일 적에 이 경자라고 하는 말이 붙습니다. 반면에 이 조라고 하는 것은 가지 조자를 써요. 그래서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서 옆으로 이렇게 나온 가지들, 잔가지들을 뜻합니다. 물론 이 잔가지도 그 나무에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그 뿌리는 같지만 여러 가지 중요한 표준들 가운데서도 하나의 표준이다라고 하는, 다양한 표준들 가운데서도 하나의 표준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신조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 고백의 조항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신조 이렇게 말을 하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 우리는 사도신조를 꼽습니다. 이 신조에 해당하는 것들이 꽤 많이 있죠. 뭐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라고 해서 전 세계 기독교가 뭐 정교회, 서방교회, 가톨릭, 뭐 장로교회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공교회 고백, 신앙 고백서로, 신앙 고백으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또 뭐 칼케돈 신조라든지 에베소 신조라든지 여러 가지 신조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보편적인 신조가 바로 이 사도 신조인데 오늘 이것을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신조와 또 신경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적에 앞서서 제가 다시 뭐 경자와 조자에 대한 말씀도 드렸지만, 이것을 라틴어 뭐 특별히 이제 신학을 공부하는 분들이 이런 말을 많이 써요. Norma normans 뭐 이런 말을 씁니다. 이것은 표준 중에 표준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규범 중에 규범인 최고의 규범을 말을 할 적에 이것을 오직 성경만으로라고 하는 원리를 쓰죠. 그래서 우리가 성서, 성서를 우리는 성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아, norma, normata, 그러니까 여러 가지 표준과 여러 가지 기준들 중에 하나의 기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norma, normata 이렇게 라틴어로 이야기를 할 적에는 바로 이 신조를 뜻하는 것이 바로 이 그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과 조를 이렇게 나누시면 여러분들 이해가 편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한국 루터교에서는 시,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사도신조라고 하는 표현이 훨씬 더 통용, 잘 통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또 오해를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가 사도신경 또는 사도신조라고 이야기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아, 그러면 이건 열두 사도가 만든 것인가? <laughs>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사실 사도신조는 열두 사도들이 만든 게 아닙니다. 아니고 다만 열두 사도들 뿐만 아니고 신앙의 모든 선, 선배들이 함께 어, 공동으로 고백할 수 있는 공유하는 신앙의 고백점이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에 사도신조이지만 사실은 거기에 중간에 하나가 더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사도 사도적 신앙 고백, 뭐 이 정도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루터도 역시 이것에 대해서 그 열두 사도가 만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명백한 사실이었는데요. 어, 여러분들 사, 이 소교리 문답서, 소교리 문답 해설집 어, 백육십사 페이지입니다. 백육십사 페이지. 그다음에 팔 번에 보면, 각주 팔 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루피누스는, 어, 루피누스의 전승에 따라서 오 세기 이후부터 사도신조를 중세까지는요. 중세까지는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십오 세기까지 열두 개의 조항으로 나눠져 있다 이렇게 보고, 이 열두 개의 조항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열두 명의 제자들이 한 줄씩 고백을 한 것을 모아서 전승된 것이 바로 이 사도신조다. 그렇게 십오 세기까지 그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의 로렌조 발레라고 하는 학자가 문헌 비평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공부를 하고 문헌을 비평을 해보니 전혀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밝혀내게 됩니다. 이런 근거에 의해서 루터도 역시 이 사도신조를 사도의 작품이 아니라 단순히 성경의 바른 요약 또는 사도들의 신앙 증언과 일치된 것이다 라고 하는 정도로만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십오 세기 이전에 이 사도신조에 대한 해설집들을 보면 열두 개의 조항으로 하나씩 다 나눠서 설명을 하는데, 루터는 그런 방식을 취하지 않고요. 성부, 성자, 성령, 특별히 다른 주제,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 하는 삼위일체의 주제에 따라서 이것을 풀이를 해내는데, 성부는 창조, 성자는 구원, 성령은 거룩하게 만드는 것, 다시 말해서 성화, 이렇게 그런 주제로 이 챕터를, 이 사도신조를 풀어나갑니다. 맨 마지막 그 성화라고 하는 단계는 사실 장로교에서 이해하고 있는 그런 성화하고는 조금 다르고요. 루터의 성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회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이 성령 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할 부분은 이 세 가지 전체를 다 할 수는 없고, 맨 앞에 나와 있는 바로 성부, 창조주이신 성부에 대한 이야기만 오늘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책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백육십구 페이지에 제일 조 창조, 그래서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조 창조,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제 루터가 풀이를 해줍니다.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 몸과 영혼, 눈과 귀, 몸의 모든 기관, 이성과 모든 감각을 나에게 주셨고 지금도 돌봐 주십니다. 하나님은 입을 것과 신을 것, 먹을 것과 마실 것, 집과 뜰, 반려자와 아이, 경작할 땅과 가축, 그 밖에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시시때때로 풍성히 더해 주십니다. 이는 나의 수고나 내가 잘나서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섬기고 순종하는 것이 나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이것은 확실한 진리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루터가 설명을 해놨는데 이걸 조금 더 우리가 어, 풀어서 다시, 다시 음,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백칠십 페이지에 구 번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거기에 보면 첫 구절이 왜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으로 나옵니다. 사실 그 우리가 그 사도신조를 암송을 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렇게 시작을 하지만 원래 원문을 보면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게 맨 앞에 나옵니다. 특별히 왜 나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 자기 신앙에 대한 믿습니다라고 하는 말부터 나올까? 그것은 이 신앙의 신비와 곧장 직결이 되기 때문이죠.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남의 것이 될 수 없고 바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진심으로 고백을 하는 것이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신앙으로는 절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말까지도 바로 여기서 가능합니다. 구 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앙은 남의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것이고 다른 사람의 신앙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각자, 그리스도인이라면 각자 자기의 신앙을 스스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에, 이게 이제 종교개혁을 하면서 루터의 많은 신학 가운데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가 됐던 어, 큰 주제 중에 하나죠. 뭐냐면은 코람데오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단독자로 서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누구도 나를 대신해서 대신 설 수 없으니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르게 서야 된다. 이제 우리가 양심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바로 여기에 직결이 됩니다. 백칠십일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백칠십일 페이지 십일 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는 무엇을 뜻합니까? 라고 해놓고 그 풀이를 보면 하나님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으셨고 선한 부모가 자녀를 대하듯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사랑으로 가꾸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날마다 더해주시고 지켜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창조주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 밑에 보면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 또 여기에 굉장히 좋은 하나의 성경 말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그러니까 살고 죽는 것, 또 부하게 되고 가난하게 되는 것, 모든 것들 다 주님 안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바로 맨 처음에 나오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그 짧은 구절에 담겨 있습니다. 어, 백칠십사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어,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십오 번에 보면 이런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것들 중에서 보이는 것의 대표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뭐 사람이죠. 사람. 이 사람인데 왜 사람이 귀할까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또 한번 이 자리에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당연히 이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말과 더불어서 어떻게 창조를 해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호흡을 넣어서 흙으로 빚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또 무엇일까? 백칠십오 페이지 십칠 번에 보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란 하나님 안에 담겨 있던 선, 진리, 거룩, 정의, 사랑 같은 것들입니다. 이것은 마귀와 죽음에도 굴하지 않는 강건한 몸과 정신의 뿌리가 됩니다. 예, 다시 말해서 선, 진리, 거룩, 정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드러날 때 거기서 바로 우리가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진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미움, 거짓 또는 배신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자꾸만 드러나고 있다면 지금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우리의 모습은 분명히 무언가 문제가 있다, 탈이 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타락했기 때문에 성서에 보면 인간은 어, 뭐 원죄를 지니고 있다, 타락했다 이런 말도 있죠. 그런데 이런 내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고 하는 것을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합니다. 백칠십칠 페이지에 보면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제가 인용을 해놨는데요. 거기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뭐 우리가 다 아는 얘기잖아요, 이거는. 참새도 땅에 떨어지는 것, 들판의 꽃들, 그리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그 하나님. 여기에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적에는 바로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 모든 만물의 창조주인 동시에 바로 우리의 자비하신 하늘 아버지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대목입니다. 물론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그 안에, 그 목록 안에 있죠. 그리고 가장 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이 바로 첫 번째 신조의 첫 번째 구절로 이야기를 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칠십칠 페이지 이십일 번에 보면 이런 질문이 있어요. 당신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당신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물론이죠. 신조의 첫 번째 고백대로 하나님은 나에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이십이 번 한번 볼까요? 백칠십팔 페이지인데요. 거기에 보면 이런 질문이 나와요. 혹시 하나님께서 당신을 창조하신 다음에 이 땅에 내어놓으신 다음에 그냥 내어놓기만 했지 뭐 별로 돌보지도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은 아닐까요? <laughs> 라고 하는 질문이 그 안에 있죠. 네, 그 설명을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의 창조주라고 하는 고백은 하늘의 해와 달과 별, 낮과 밤, 공기와 물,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모든 것을 나에게 주신다고 하는 뜻이기도 하고, 동시에 내 가족과 선한 정부, 옷, 신발, 음식, 평화, 안전같이 내가 지금 살아가는데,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매 순간 창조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창조주가 아니라면 아무리 하찮은 미물도 생명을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도 그런 책임이 있죠. 그렇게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로 우리에게 항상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그렇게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다면 우리에게도 반드시 책임들이 있습니다. 그 책임이 무엇이냐면 루터는 이 소교리 문답에서 바로 찬양하는 생활. 근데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뭐 노래 부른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노래도 찬양이겠지만 루터에게 있어서 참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말과 행동입니다. 마음에서 시작해서 말과 행동으로 정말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의 말이 하나님에 대한 뜻을 이야기를 하면서 살아가고 우리 행동도 역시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찬양하는 삶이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찬찬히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가? 나에게는 감사의 제목이 무엇인가? 나, 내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들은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지? 하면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루터는 뭐 선한 정부에 대한 이야기, 또 우리 가족, 날씨, 많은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이외에도 우리 각자가 자기의 삶 속에서 돌아본다면 분명히 감사의 제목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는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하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주 유명한 사도 바울의 고백도 있어요. 로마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 이제 루터, 아, 이 사도 바울이 산 제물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굉장한 역설입니다. 모순이에요. 왜냐하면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언제든지 살아있는 채로 드리는 법이 없거든요. 심지어 곡물조차도 뭐 빻아서 드린다든지 또 뭐 번제 같은 거는 완전히 죽여서 그, 어, 어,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든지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우리의 영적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릴 예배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의 모든 삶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살아있으나 죽은 것처럼 사는 것. 단순히 죽었다고 하는 의미가 뭐 기죽어서 살라는 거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뜻을 꺾고 그 안에서 내가 죽지만 하나님이 살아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의 말, 행동, 모든 순간순간의 모든 것들이 바로 여기에 일치하는지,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지 돌아보면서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이 산 제물로 드리는 그런 삶이라, 또 영적 예배를 드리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루터가 이 일 조에 대한 그 설명을 쭉 하다가 맨 마지막에, 마지막 구절이 이렇게 끝나죠. 이것은 확실한 진리입니다 라고 하는 말로 끝납니다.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 내가 이렇게 고백한 것들은 모두 다 성경에서 약속된 대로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기 때문이죠. 그 때문에 우리는 이 진리를 확신하면서 우리의 순간순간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게 됩니다.